네, 오랜만에 와보니 어때요?
여기 볼거리가
이쪽에서 뭐 하는지 아무도 몰랐죠?
들어가지도 못하고 이러고.
그러니까 딴 데 깎으니까 이렇게 엉덩이가 이게 무시예요?
우와, 오.
이분들이 우리 이거 뭐야? 잠깐만요. 안 탈래, 안 탈래. 잡아주세요, 잡아주세요. 무서워. 질문해요.
네. 아, 저희 서천 <laughs>
질문하세요.
되게 어색한데.
저희
<laughs>
질문하세요.
네, 저희 서천군 미디어 센터가 여기 한산모시 축문화제? 축제? 예, 참여했다고 들었는데.
누구한테 들었어요?
네?
누구한테 들었어요?
<laughs> 팀장.
<laughs> 누구한테 들었어요?
네.
그거를.
제가 얘기해야죠, 이거.
네, 들었는데 혹시 여기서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디서 하셨는지.
<laughs> 아, 정말 여기서 했는데요.
네.
17년도에 여기서 했어요.
17년도예요?
여기. 2017년도에 제일 처음에 저희가 여기서 했었고.
그럼 17년도가 처음 시작한 거예요?
완전 폭망했죠.
정말. <laughs>
안 왔어요, 이쪽으로.
네.
했는데 이제 됐다, 뭐 약간 이런 느낌?
아,
이제 18년도에 했던 곳으로.
네, 18년도.
종인 씨랑 수빈 씨는 아예 모르잖아요, 지금. 아, 또 18년도 잊을 수 없지.
국장님, 저희 왜 2018년, 19년에는 다 길바닥에서 한 건가요?
그런 것도 하면.
예.
그쵸.
이거 사실 길바닥은 아니에요.
근데 17년도에 했는데 사람이 너무 안 오니까 모시문화제 측에서도 이게 사람이 많이 좀 보면 좋겠다, 현장성 있게.
예, 예.
여기가 이제 유동인구가 많은 곳이니까. 그래서 여기로 해봐라 하고 여기를 한 거죠, 그때.
여기서 한 거죠. 그때 공사 막 해가지고 정말 여기 청소하느라고 지금도 하얗지?
지금도 하잖아. <laughs>
여기 모래를 정말 말도 못해요, 말도 못해요.
그럼 그래도 저쪽에 있을 때보다는 행복하셨겠네요. 사람들 많이 모으면.
행복? <laughs>
행복?
행복,
행복 뭐라고 해야죠?
무엇이 중한데?
<laughs>
<laughs> 행복 그거 먹는 거요? <laughs>
네, 이제 여기가 저희 했던 데예요.
그 2019년도.
네, 2019년도 딱 요 저 벤치 앞으로 해서 여기 이렇게 부스 두 개만.
예.
그래도 막 그 가수 춤추고 뮤직 그 무슨 뭐라 그러지?
춤추고. 뮤지컬.
단체로 춤추는 거.
뮤지컬이랑 그 노래 잘 부르는 친구.
그 친구. 그래서 가장 성공적인 모시문화제 서천 FM이 2019년이에요.
네. 뭐라고 하죠 이게? 만약에 저희가 모시문화제 올해 한다고 했으면 저희 뭐 하려고 했었죠?
이런 비슷하게 이런 거 플래시몹이 제일 좋은 것 같고 막 그 공연하는 사람들.
근데 저희는 그거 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이제 생활문화센터랑 같이 협업을 하니까 그런 공연 예술로 이렇게 해도.
그러니까 거기 라인 댄스 맞아.